와. 초보 유튜버는 카메라도 놓고 정말 제대로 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누군지 이게. 어디 시골에 산골에 놀러 온 느낌인데?
우리 이런 데 간 적 있는데 어딘지 알아요?
어. 어디?
기억 안 나?
어디지?
대만.
아, 대만에 온천 거기.
아, 아, 거기 너무 좋았잖아.
어, 거기도 진짜 좋지.
난 그런 분위기 좋아해.
어, 거기 <laughs> 생각해보니 거기도 대판 싸우고.
어.
오늘 역대급 늦은 시간 출발. 푹 쉬고 지금 몇 시지?
9시 10분.
9시 10분. 오늘 죽었다고 봐야지. 오늘은 언덕과의 싸움이 아니라 해와의 싸움이다. 해와의. <laughs> 정말 기대됩니다. 아주. 아, 바싹 있겠지 아주. 아, 생각만 해도. 아. 하지만 살려주십시오.
로마까지 갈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확실하면 기함 뭐야? 고함 발사? <laughs> 뭐 발사?
계약이라고?
어, 막혔어 길이.
어, 뭐야?
뭐야?
아, 옆에 길이구나.
그래서 저 자전거가 돌아 나갔나 봐. 만약에 근데 여기를 못 가면 어떻게 가야 돼?
왜 못 가지? 넘어가야 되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별 수 없다. 저쪽으로 나가서 가야지 뭐. 결국 저기로 가네.
신발 만신창이야.
네. 아, 오늘 시작부터 계속 오르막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바닥이 전부 진창으로 변해서 움직이기 너무 불편합니다. 특히나 평지도 힘든데 진창인 오르막을 오르려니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다행히 신발이 그립력이 좋아가지고 미끄러질만 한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안 미끄러지고 접지를 합니다. 아, 아주 좋아. 가자. 또 오르막이야. 우후.
오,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지? 오, 올라왔다. 우와.
저기 성이 부서졌네.
아, 부서진 거였구나. 어제부터 보면서 이상하다고 생각했다니까?
와, 오늘은 정말 풍경도 멋있는데 구름이 너무 멋있다. 근데 오늘따라 키로수가 줄어들지 않는 것 같아.
어. 비구름은 아닙니다. 근데 사단장님 역할극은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비 오는 것은 맞도록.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사단장님?
네, 사선전이 아니고 원수라고 얘기했잖아.
아, 원수. 알겠습니다. 이 원수야.
사령관님 혹시 프리고진 얘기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래, 이놈이 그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그 사태를 지켜보는 걸 내가 다 알고 있어.
<laughs> 나는 쿠데타에 꿈이 없다. 나 오로지 휴식에만 꿈을 가지고 있다.
오늘 편설이네.
그럼 나는 권력엔 욕심이 없어. 난 2인자로 만족한다고.
그렇다면 그 피곤한 와중에 그것을 왜 그렇게 관심 있게 보았지?
어휴, 나도 모르겠다.
너의 무의식이.
<laughs> 쿠데타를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야, 좀 제대로 해라. 아, 진짜. 너 그래가지고 어떻게 연극부에 있었냐?
과연 저기가 라디코파니일지. 오늘 정말 진도를 못 빼겠네.
와, 계속 찍게 돼.
어.
안 찍을 수가 없어.
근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그니까, 와, 진심 미쳤다. 고그램이겠네. 까마귀가 나는 밀박 풍경 그 자체입니다. 그런 느낌이.
심장을 부여잡게 되네.
아, 너무 예쁘지.
어.
이 내리막도. 와.
어! 일로 쭉 가면은 삼겹살집 있어요, 혹시? <laughs> 삼겹살집 앞에 춤추는 돼지가 여기까지 나와 있네. 너 일당 얼마 받아?
어? 일단?
어.
일단 돈을 안 받고 삼겹살로 받아.
어. <laughs> 지금 나 인도해 주는 거야, 삼겹살집으로?
응. 너네 가면 4인분을 시켜야 돼.
어. 어.
그리고 그 중에 3인분은 놔줘야 돼.
어. 아, 진짜?
응.
위험해, 위험해.
그냥은 못 가겠다, 진짜.
벗어야 돼.
아, 귀찮은데.
조심해, 조심해. 아, 좋겠다. 선생님. 왜 맨발로 가고 계세요? 언제부터 신발 안 신으셨나요?
한 2분 됐어요.
신발 안 신고 이 구간 다 걸으시는 분 아니세요?
안 돼, 2분밖에.
아, 제가 잘못 찾아왔네요. 그럼 앞으로 계속 이렇게 걸으실 생각은 없나요?
아, 없어요. 너무 아파요. 하필이면 발가락 양발이라 가지고 서서 신지도 못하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 발가락 찾아 헤매가지고 이거, 응? 이거 봐봐, 이거. 심지어 이거, 응? 이거 이제 발가락 어디 갔어 이거? 응? 바닥도 다 뚫렸다고 지금. 이거 봐봐, 이거. 이게 의미가 있냐고 이게. 응? 아이고. 아니 이게 사람이 다 이렇게 사는 거냐고. 응? 아.
이제 두 번째 난관. 아직 신발을 신는 난관이 나와 있습니다.
야, 오늘 하루 갈 수 있냐 이거. <laughs> 진짜. 아. 아우.
고고!
이제 개울은 없겠지.
있어요. 제발, 제발 돌다리 있어라.
또 건너야 된다.
이번엔 물소리가 센데?
아, 다행이다.
그치?
아, 이제 걷기는 싫은, 이거, 벗기는 싫은데. 아, 가능, 가능, 가능.
아, 다 여기 있네!
가능.
다행이다.
아니, 옆으로, 옆으로. 아니, 옆으로. 어. 어. 살짝 옆에 거 밟고 밟아도 돼. 그렇지, 그렇지.
막상 저기 있으면 얼마나 크게 느껴지는지. 건너고 보면 아이, 좁은 개울이네 하는데.
맞아.
인생사도 그런 것이니라 알겠느냐?
아, 예.
예 해야지. 아, 너무 예뻐. 거기 어떻게 가?
아니야, 그쪽 아니야. 아이고. <laughs> 야, 그쪽 아니야. 야, 그쪽 아니라고. <laughs> 다 젖었대, 이제. 싹 다 젖었지, 지금. 이쪽 끝으로 왔었어야 되는데.
아, 여기로 어떻게 왔어야 되는데. 그래도 젖었을 것 같아, 어떻게 해서도.
아, 젖긴 젖었어. 나도 젖었어. 우리가 그렇게 피했던 건데, 결국은 맞았어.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저 성이 오늘 저희가 가야 될 목적지였어요. 아, 마지막까지 계속 언덕이네요. 정말 끝없이 오르막입니다.
와, 저기 진짜 공격하러 가기도 힘들겠네. 나도 못 먹는 빵 먹고 있네. 나 하루 종일 굶었는데. 어? 나 빵 좀 주라. 베이글이야? 맘마미아!
정말 힘들다. 814m네 해발. 저기 아니야? 평창?
그러니까 800m를 올라갔네.
평창이 700m인가?
아유. 어? 바로 앞에 마을이 있는데?
그런가?
어.
안 올라가도 되나?
그런 것 같은데?
아닐 것 같아, 뭔가는.
성은 따로인가 봐.
아니야, 아니야.
아, 800m 넘게 올라서 드디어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 오면서 쌍욕을 했네. 쌍욕을 했어. 아, 정말.
여긴 아니겠지.
설마 여긴가? 야, 멋있다. 우리 숙소 앞 전경 봐봐.
우와, 여기 맞아? 내가 이렇게 좋은 데를 하지 않았어. 아, 주소가 안 맞는데?
마자리니. 안 맞아?
아, 잠깐만. 까사델라 피아짜 피에트로. 잠깐만, 한 번만 다시 확인해 볼게.
까피토. 800m를 올라와서 이 조용하고 아름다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진짜 올라올 가치는 있어.
좀 춥지 않아?
좀 추워.
아, 잘 됐네. 맞는 것 같아.
맞지?
아, 맞아.
가게가 너무 예쁘지?
응. 귀여워.
와, 너무 좋은데?
좋겠다. 깔끔하는 게.
너무 좋은데?
어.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그죠?
순례자 성인가
아, 그런가 보다. 아, 예쁘게 다 해놨네. 그런가 보다. 오, 예뻐라. 그지?
봐.
와, 너무 피곤하다, 진짜. 그래도 성에는 가봐야 되지 않을까?
어?
어, 그라치에.
저 위에? 저 위에?
어,
미쳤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 제발. 나를 떠보지 마라. 나는 정말 가볼 생각 없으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오, 추워. 저희가 밥 먹은 식당입니다.
누구한테 얘기해?